아, 뭐 생각하는 거야. 자, 세팅 끝났어? 오케이. 자, 잠깐만. 자, 월드 레전드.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만. 아까 전에 쉴룩쉘룩.
여보세요?
그래, 그래. 잠깐만. 자, 이번 게 쌈장 누르는 거지? 자, 이번에 못 뜰 것 같아.
제 생각엔 한 100호? 100컷, 뭐지?
자, 지금 너, 지금 엉크 때문에 너무 조그맣게 얘기하는 것 같아.
100건
그치?
네.
자, 최군이 형님 어서 오시고. 안 그래도 지금 아까 전에 소개드렸는데, 최군이 형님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소개했거든요. 아, 셀프 대낙 언제부터 되는 거? 6월 8일부터 되는 건가요? 아, 현재 테스트 중인데 24시간 셀프 대낙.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되면 완전 좋을 것 같은데. 자, 너 얼마짜리 뜰 것 같아 이번에?
10억.
3억?
10억.
10억? 목소리 좀 작은데?
엉크 조심해야 돼요, 저 지금.
엉크 때문에? 여보세요?
네?
Are you ready 할 수 있겠어?
네.
자, 한번 해봐.
Are you ready?
그 다음에
그 다음에, 5, 4, 그 다음 뭐지?
3, 2, 1.
3, 2, 1, go, go, go!
오, 잘했어. 야, 너 잘한다. 야, 너 소질 있다. 자, 그럼 너만 믿을게.
네.
자, 화이팅. 목소리만 좀 크게 해줘. 목소리 너무 작어.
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카드가 꽤 있어. 월배도 있어요. 월배. 보싱아. 자, 082 중에서 보싱아 원탑 아니야?
네, 원탑일걸요?
원탑이지. 대박. 자, 여기 별로였고. 자, 이제 때가 됐다. 때가 됐어. 자, top price부터 한번 가볼게. Top price 형이 까볼게. 그냥 대충. 자, top price 갑니다.
네.
원샷. 방제 왜? 방제 냅둬. <clears throat> 한 장 깠으니까 한 장 남았지. 자, 요거는 본인이 나 직접 까시면 될 것 같고. 자, 준비됐지?
네.
자, 지금이야.
Are you ready?
자, 좋았어.
4, 5, 4, 3, 2, 1. Go, go, go!
자, 좋았어. 한 번 더.
Are you ready?
자, 됐어, 됐어. 잠깐만. 멈춰, 멈춰.
와.
자, 좋았어. 자, 루이스랑 피케면 괜찮았죠? 자, 루이스 피케 잘 떴고. 자, 이게 메인이 아니지. <coughs> 자, 이제 또 한 번의 월드 레전드 들어갑니다. 월드 레전드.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네.
추천과 즐겨찾기. 자, 음악도 딱 나왔어. 자, 방금 완전 잘했고, 자, 방금처럼 한 번만 더 해줘.
네, 이제 시작할게요.
아직 안 끊어도 돼. 아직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자, 지금이야.
Are you ready? 5, 4, 3, 2, 1.
자, 잘한다.
Go, go, go!
자, 제발. 으아, 망했어, 망했어. 어떻게? <laughs> 자, 망했어.
아,
와, 5원이 뜨냐, 5원. 아, 망했어. 자, 이번 거 망했고요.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와. 아, 이거 5원 떴는데 어떡하지?
아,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치? 아, 니 잘못 아니야, 이거.
네,
어차피 이거 카드는 정해져 있는 거니까. 아까 뭐, 근데 5원보다 싼 것도 많어, 그쵸? 5원보다 싼 것도 많어.
네,
자, 쌈장 누님 <laughs> 죄송하고. 타프 하나 남았나요? 자, 타프 하나 있구나. 자, 타프 하나 갑니다. 자, 준비된 선수들. 자, 위치로. 자, 음악이 끝나기 전에. 자, 마무리! <laughs> 자, 뭐 할 말이 없고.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거 까보자. 혹시 모르니까.
네,
자, 형이 지금 혹시 모르니까 다른 걸 까고 있어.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 혹시. 아, 안타깝네. 자, 오바병만 뜨고 나머지 망이네. 아, 중요한 게 별로 안 떴어. 아씨. 야, 내일 형이 월드 레전드 깔 건데, 내일이나 모레. 그때도 전화 한번 줄 거지?
네,
그때도 내 것도 좀 잘 까줘.
네, 네.
그때 형 거 10억 넘는 거 까줘야 돼.
네.
오케이, 고마워, thank you.
음,
끊을게.
네.
아, 아쉽네. 아, 오원이 37등이야? 대단하네. 자, 오원이 37등이래. 오케이. 자, 그때 한이님이 해도 되고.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는. 자, 방금 전에 아까 최군대리 있죠? 최군대리. 최군대리 아까 전에 원격으로 대낙하는 시스템 있죠? 대낙 시스템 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지금 현재 테스트 중이고, 6월 9일부터 사용 가능할 것 같고, 카페 가입하고 등업 신청하면은, 자, 6월 13일부터 원활하게 셀프 대낙 이용할 수 있대요. 자, 최군대리에서 새로 나온 시스템이니까 나중에 또 제가 직접 방송에서 셀프 대낙 이용해서 어떻게 쓰는 건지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 좀 아쉽네. 아, 그러고 보니까 본의 아니게 소개하다 보니까 사진이 살짝 떴었네요. 여자친구 이쁘니까 괜찮을 거예요. 그쵸? 기존 우승자.